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안녕하세요. 전국민 안전 캠페인 홍보대사 오나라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사업장에서도 안전사고 많이 생기죠? 산업 현장의 경훈 씨, 고층 작업 시작 전에 5초만 안전장비 잘 챙겼는지 안전장치는 문제 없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찌개 맛집 이사장님, 뜨거운 불 앞에선 5초만. 소화기는 구비되어 있는지, 환기는 잘 되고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빨리빨리 하기 전에 5초만 조심하면 모두의 안전이 계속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볼까요? 다 함께 5초만.
5초만, 5초만.
공익광고협의회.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2023년 극동방송 사역표입니다. FM 91.1MHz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HLEN 극동방송에서 자정을 알려드립니다.